되시죠? 이제 향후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구간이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는 기술적 반등 구간입니다. 이천육백에서 이천오백십육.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은 저는 구십구 퍼센트로 봅니다. 그러나 큰 파동으로 여기까지 하락했다가 이 부분에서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강한 반등이 와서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파동을 예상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나 이 여기까지 하락할 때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상승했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할지, 아니면 쭉 하락하다가 한번 반등 왔다가 이런 식으로 하락할지, 이 작은 파동은 예상할 수는 없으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이 구간까지는 하락할 것으로 저는 예상합니다. 이해되시죠? 마지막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간은 현물 늘리는 구간이 아닌 줄여야 또는 정리하는 구간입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로 간다고 그랬죠. 여기서 현물 비중을 늘리면 리스크가 그만큼 매우 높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현물을 최대한 줄이거나 아니면 완전 정리하는 구간, 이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천육백십 포인트에서 여기가 설명드리는 여기입니다. 여기서 많은 매수가 들어와서 강하게 반등은 나올 것입니다. 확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그러나 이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냥 한 번 더 큰 하락이 나올 확률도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방금 말한 게 이겁니다. 여기서 크게 반등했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 이런 액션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크게 반등했다가 다시 한번 큰 하락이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현물 비중 삼십 퍼센트, 여기서 현물 비중 칠십 퍼센트를 매수하는 게 현명한 투자 방법이고 구간이다. 이걸 설명드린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해 안 되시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큰 파동으로 예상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락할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많은 매수가 들어오니까 강하게 반등이 나올 겁니다. 반등 나왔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삼천 포인트 부근으로 상승하는 이런 액션, 파동이 나올 수도 있으나 이렇게 반대로 크게 반등했다가 여기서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큰 하락이 와서 이 최종 하락 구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 삼십 퍼센트, 여기서 칠십 퍼센트 매수하는 게 현명하다. 이걸 설명드린 것입니다. 코스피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